교차뜨기와 두 코 모아뜨기가 동시에 진행되는 기호를 한번 해볼게요. 그런 기호가 나왔을 때는 꽈배기 바늘을 이용해서 교차뜨기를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두 코 모아뜨기를 진행하시면 되거든요. 지금 저희가 해볼 거는 오른코 세 코 교차뜨기를 하고 그 다음에 왼코 중심 두 코 모아뜨기를 해볼 건데요. 이때 이 교차뜨기의 코가 아니라 그 다른 교차뜨기 코가 아닌 코와 두 코 모아뜨기를 하기 때문에 요 교차뜨기가 아닌 코는 일단 오른쪽 바늘에 옮겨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교차뜨기가 나오니까 요 세 코 교차뜨기를 한번 꽈배기 바늘로 이렇게 빼놓고 이제 요 뒤에 거 세 코를 먼저 뜨잖아요. 이때 아까 옮겨놓은 코 있죠? 요 코를 다시 옮겨서 요때 왼코 중심 두 코 모아뜨기를 지금 요 두 개를 같이 해주시면 돼요. 왼코 중심 두 코 모아뜨기 같이 하고 두 코를 마저 더 뜨고 그 다음에 꽈배기 바늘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겉뜨기를 해주시면 이렇게 오른코 세 코 교차뜨기 하고 왼코 중심 두 코 모아뜨기가 같이 진행이 된 모양이 나옵니다.